변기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존 해링턴 경이 최초의 수세식 변기를 발명했다. 엘리자베스 일 세를 위해 만들었다. 풀로 붙이지도 않았고 묶이지도 않았는데 남자친구의 화장실 시트 위에 이 년이나 앉아있었던 여자가 있었다. 피부가 그 위에 자랐다. 남자친구는 그 시간 동안 먹이고 물을 주었다. 남자친구는 당국에 신고하면서 뭔가 잘못되었다고 말했다. 다리가 심하게 위축되어 있었기 때문에 변기째 병원으로 옮겨졌다. 알렉산더 커밍스가 특허를 수세식 변기에 대한 특허를 처음으로 받았다. 냄새 억제를 위해 S밴드를 추가했다. 영국의 조지 이 세는 화장실에서 떨어져 사망했다. 아침 식사를 하고 화장실에 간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소음이 들렸는데 왕은 얼굴이 베인 채 바닥에 쓰러져 죽어 있었다. 항공기 내 변기는 진공압으로 인해 그 위에 앉아있는 사람을 빨아들일 수 있다는 괴담이 있다. 테러리스트들이 변기 시트에 트랩을 설치해 표적을 거세한다는 루머도 있다. 뚜껑을 닫은 채로 물을 내리는 게 좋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세균이 공기 중으로 흩날리게 된다. 최초의 화장실 공기청정제는 정향을 박은 석류였다. 오래 지속되지는 않았다. 오바마 대통령 취임 당시 이동식 화장실은 오천 개였다. 참석자들은 백팔십만 명이었다. 화장실 하나당 삼백육십 명이다. 화장실 폭발이 일어날 수 있다. 이천십구 년 플로리다에서 큰 소리가 났다. 변기가 폭발하여 파편이 곳곳에 흩어졌다. 천둥 번개가 메탄가스를 점화시킨 것으로 보고 있다. 슈퍼볼 하프타임쇼 동안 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화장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도 시스템에 과부하를 일으킨다는 썰이 있다. 공교롭게도 이천십팔 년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그런 일이 발생했다. 히치콕의 사이코에서 수세식 화장실 물 내리는 장면이 처음으로 선보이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외설적이라고 분노했다. 영국에서 spend a penny는 화장실 간다는 완곡한 표현이다. 조지 제닝스가 공중화장실을 발명하고 천팔백오십일 년 만국박람회에서 사용료 일 페니를 받은 데서 유래되었다. 지금껏 만들어진 화장실 중 가장 비싼 화장실은 국제우주정거장 화장실이다. 범용 폐기물 관리 시스템이라 불린다. 설계 비용이 이천만 달러다. 연구에 따르면 공중화장실에서 사람들은 첫 번째 칸을 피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칸이 가장 깨끗할 수 있다. 이집트인들은 사후에 사용하려 무덤에 휴대용 화장실을 설치했다. 평균적인 사람은 일생 동안 화장실에서 약 삼 년을 보낸다. 마돈나는 공연 때마다 새로운 변기 시트를 요구한다고 한다. 이천오 년 아일랜드 임시공화국 병사들이 술집에서 말다툼을 벌인 후 두 아이의 아버지를 살해했다. 이때 증인이 일흔한 명 있었는데 모두 같은 화장실 가느라 못 봤다며 증언을 거부했다. 의도적으로 화장실에 오래 앉아있기 세계 기록은 백십육 시간이다. 이천십구 년 벨기에 출신 마흔여섯 세 지미 드프렌이 세웠다. 목표는 백육십오 시간이었다. 다리가 시큰거리기 시작하자 그만두었다. 천구백사십 년대 이 차 세계대전 중 뉴저지 롱비치의 조선소 소유주들은 직원들이 화장실 가기 위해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걸 깨닫고 이동식 화장실을 만들었다. 놀라울 정도로 생산 시간이 늘어났다.
집안에 있는 것 중에서 변기가 가장 더러운 게 아니다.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료 그릇, 모바일 기기, 키보드, 수세미, 칫솔, 쇼핑백이 변기보다 더럽다. 미국에서 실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칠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적어도 한 번 이상 휴대폰을 변기에 빠뜨린 적이 있다고 한다. 비행기 화장실은 테프론 코팅을 한다. 변이 달라붙는 걸 방지하고 물 사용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다. 이는 조리기구에도 쓰인다. 킥애스닷컴을 참고했습니다.